지난 봄부터 속초시가 추진해온 동서고속화철도 속초역사 위치 공론화. 하지만 아직도 뚜렷한 결론을 내리지 못한 채 학사평과 속초 외곽을 두고 설왕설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한번 결정하면 앞으로 속초의 관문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하지만 언제까지 역사의 위치를 두고 고민만 해서도 곤란합니다. 속초 역사 위치는 어디가 좋을까요? 그리고 그 결정을 어떻게 해야 후회하지 않을까요? 자세한 이야기 오늘 심층 인터뷰에서 들어봅니다. 강릉원주대학교 김영식 교수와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동서고속철도 사업이 이제 환경부에서 전략환경영향평가가 통과되면서 급물살을 타고 있는데요.
네.
이제 내년도 예산도 확정이 됐고 또 실시 설계에 들어갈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이 속초 역사 위치 문제를 언제까지 결정을 해야 할까요?
일단 내년 중반까지는 결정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속초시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중간에 거쳐가는 이제 중간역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 지역들도 지금 이제 조속히 이제 결정이 되어지게 되면 어차피 이제 전체적으로 공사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속초 역사 위치는 현재 기본 설계에서 설정한 학사평과 고성 인근 속초 외곽으로 옮겨야 한다라는 주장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데요.
네.
교수님의 의견은 어떤가요?
일단 이제 우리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역사가 어디에 위치해야 되냐 그런데 역사의 조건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역사라는 것은 일단 이제 그 주변 도시를 같이 이제 발전시킬 수 있는 확장적 기능이라는 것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도시로 들어왔을 때에는 교통 혼잡이라든가 주차 공간 확보가 어려울 가능성이 많다. 그리고 또 하나 철도의 특수성은 이제 복합 물류라는 것인데, 그럴 경우에는 소위 이제 CY 컨테이너 야적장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철도라는 것이 놓여지면 철도뿐만이 아니라 화물이 같이 움직여져야 수익성을 낼 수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지금 이제 논의되고 있는 시내에 있는 이제 학사평 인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아는 대로 그렇게 공간이 넓지 못합니다. 예, 그런 것 때문에 사실은 이게 외곽 지역으로 옮겨야 된다 하는 논의들이 많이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지금 이제 동해선 철도, 다시 말해서 이제 강릉에서 부산을 연결하는 노선이 2022년도면 다 연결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작업들이 뭐냐면 강릉에서부터 금강산, 그러니까 북한과 연결되어지는 동해선을 연결할 텐데, 만약에 이제 그 학사평 지역으로 오게 되면 시내를 관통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시내를 관통한다 그러면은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게 다리를 놓고 교각을 세워서 위로 가든가 아니면은 지하로 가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서도 예를 들어서 이제 교각을 세워서 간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대로 춘천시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교각을 세워서 위로 가다 보니까 경관상의 문제가 있다. 그래서 지하화 해달라고 지금 많은 요구를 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사실 속초시 같은 경우에는 관광지인데 이것이 만약에 교각을 세워가지고 우리가 전망을 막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 이것은 바람직하지 않거든요. 자, 그렇다고 해서 그럼 지하화는 할 수 있느냐? 사실 지하화도 불가능합니다. 속초시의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처음에 자리를 잡을 때 좀 공간이 넓은 자리를 잡아가지고 지금 이제 복합 물류라든가 그다음에 철도, 항만, 그다음에 고속도로 이런 것들이 같이 연결될 수 있는 지역을 선정하는 것이 속초시의 발전을 위해서, 그러니까 장기적 발전을 위해서는 훨씬 낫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역시 역사를 결정하는데 굉장히 많은 조건들이 있네요.
아, 그럼요.
네.
예.
근데 속초 역사가 이제 고성 인근 그 외곽에 건설이 되면 뭐 물론 시내까지는 접근하는 게 어렵지가 않은데 관광객들이 설악동을 굉장히 많이 가잖아요.
예.
거기까지 좀 멀어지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네. 아, 오히려 가까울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설악산하고 속초를 이제 관통하는 이제 그 노름, 목우재 고개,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지역이 지금, 굴을 뚫어가지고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외곽으로 하더라도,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설악산까지, 소공원까지 들어가는 입구는 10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내에 있게 되면은 사실 교통 혼잡 문제 때문에 뭐 신호등 그래서 더 많이 걸릴 수 있는 것이고요. 외곽으로 그러면 오히려 뭐 시간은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도 그 이제 이런 역사들이 복합 물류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중요하다라는 말씀도 해주셨는데요.
예.
여객과 물류를 분리해서 두 개의 역으로 가야 뭐 또 소음이나 분진이나 그런 문제들도 해결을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어떤가요?
지금 이제 강릉시의 문제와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강릉시가 원래 구정면에다가 이제 역사를 설치하게 돼 있었거든요. 그런데 도심 주민의 이제 주민들의 반대에 의해 가지고 역사를 끌어들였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뭐 지하화하는 것도 뭐 어쨌든 뭐 좋은 점이었긴 하지만은 앞으로 이제 물류를 운송을 하려고 그러면은 지금 시내에는 공간이 없습니다. 그럼 구정면 쪽에다가 다시 물류센터나 물류기지를 세워가지고 운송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부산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시내로 들어오려고 그러면 구정면에 내에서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동해선 철도는 구정면에 들려서 바로 속초로 가는 것이 들어왔다 나갈 시간이 없어요.
이런 것들을 따진다면은 사실은 두 역사를 세우는 것이 경제적으로 상당히 비효율적이다. 그리고 그 땅 면적이 얼마나 넓습니다. 그 넓은 땅들을 다 그냥 내비둬야 된다라는 것들이 사실 전체 도심 발전으로 봐서 오히려 해가 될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죠. 특히 이제 속초시 같은 경우에는 속초시 면적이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고성이나 속초시가, 이제 양양군을 봤을 때 상당히 이제 작은 지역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따로 소위 이제 물류센터나 이런 것들을 만들 장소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속초와 고성, 요번에 이제 뭐 저는 비근한 예로 요번에 이제 속초 고성 쪽에 산불이 났지 않습니까?
네.
그런 지역들을 잘 활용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그 지역에다 만들어 놓는다 하더라도 말이 고성 지역이지 실질적으로 모든 환경들은 속초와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뭐 좋은 생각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따라서 뭐 이 물류를 위한 역사와 그다음에 여객을 위한 역사를 따로 진다, 뭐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고.
그렇군요.
네.
사실 지금 속초 역사 위치가 이제 또 속초의 미래를 결정할 참 중요한 일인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시민들의 의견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아, 그럼
의견을 충분히 듣고 또 결정을 따라야 할 텐데 속초 역사 위치를 어떻게 결정을 하면 좀 후회하지 않을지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일단 저는 이제 공청회를 좀 통해 가지고 장단점을 좀 시민들에게 알리는 것이 필요하다. 지금 이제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시내에 이것이 만들어졌을 때 나타나는 여러 가지 장단점, 그 다음에 이제 외곽에다가 만들어졌을 때 나타나는 여러 가지 이제 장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주민들에게 충분히 알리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앞으로 속초시가 중장기적으로 발전 가능성을 봤을 때 어디에 위치하는 것이 옳은 것이냐 하는 것들을 가지고 주민들과 대화를 한다 그러면 많은 주민들이 제 생각에는 시내보다는 외곽 지역을 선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요?
예, 지금 상황으로서는 이제 너무 내용들이 이제 공론화가 되지 않고 언론이라든가 뭐 이제 일부 소규모 단체에서 이제 주장하는 내용들이 많거든요. 전체적으로 이제 좀 뭐 우리가 오픈해서 시민들에게 정확히 자세한 것을 알린다면 제 생각에는 결국 역사는 외곽에 위치하는 것이 장기적 발전에서 훨씬 더 긍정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속초 역사는 사실 시민들만 또 관련이 있는 게 아니라 인근 지자체와도 얽혀있기 때문에 충분한 논의가 필요하지만 네, 속도도 더뎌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그렇죠.
자, 좋은 방법을 찾을 수 있길 바랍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 심층 인터뷰 강릉원주대학교 국제통상학과 김영식 교수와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네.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라디오 동서남북 11월 18일 월요일 오늘 순서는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 방송 중에 음질이 좀 고르지 못했던 점 사과 말씀도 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기술 박용석, 구성 정재익, 진행의 김서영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